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3 of Wands, 두 번째 카드는 Cup of Bowl, 세 번째 카드는 Seven of Swords입니다. 지금까지 적극적으로 매력 어필을 해오신 것 같습니다. 의지가 확고하고 뚜렷한 방향성이 있기에 열심히 어필하고 있지만 상대방 분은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을 좋아하지 않고 기존에 있었던 관계들과 교류를 즐기기 때문입니다. 본인도 눈치가 빨라 대충 돌아가는 상황은 알고 있지만 수박 겉핥기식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강하게 들어가시거나 마음을 접는 게 좋다고 봅니다. 3번 리딩 끝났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Six of Swords, 두 번째 카드는 Two of Swords, 세 번째 카드는 Page of Cup입니다. 상대방 분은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지만 드디어 매듭을 짓고 나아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가가는 게 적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지금 완벽한 타이밍이 찾아왔습니다. 4번 리딩 끝났습니다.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은 즉흥적이고 자유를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유혹들에 시달리고 있고 그 유혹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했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며 쾌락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만남을 그다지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대시를 하게 되더라도 수많은 유혹 중 하나이기에 단순하게 치부할 가능성이 높고 설사 관계가 형성된다고 하더라도 가지고 놀다가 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5번 리딩 끝났습니다. 자, 이걸로 언제쯤 그대가 날 돌아봐 줄까요? 에 대한 리딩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원하시는 해답을 찾길 바라며 오늘 리딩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